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광쌤 이광조입니다. 자, 물리 면역 치료 오늘은 열다섯 번째 시간으로 뉴턴 삼 법칙, 예, 작용 반작용 법칙 적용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사실 뉴턴의 삼 법칙 적용법은 굉장히 쉬워요. 근데 초반에 헷갈립니다. 그래서 초반에 제대로만 잡아두면 오히려 앞서 봤던 일, 이 법칙보다 훨씬 응용되는 부분도 적고요. 특히 여기서는 작용 반작용과 힘의 평형을 섞어가지고 얘네들을 구분할 수 있느냐, 좀 이제 헷갈리게 어, 이렇게 비스무리하기 때문에 이것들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구분할 수 있느냐, 이런 형태로 이제 문제를 출제하게 되는데요. 우선 작용 반작용 법칙이라는 거는 이제 뉴턴의 삼 법칙이라고 해가지고 힘의 작용 동작 원리, 작동 원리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힘이라는 것도 결과적으로 거래예요, 거래. 선생님이 앞에서 설명드렸지만 그래서 주고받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A라는 사람이 B한테 천 원을 줬으면 B는 A한테 천 원을 받은 겁니다. 이 천 원이라는 것은 똑같아야 돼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천 원이라는 힘의 크기는 똑같고 대신에 준 사람이 어 이제 그 사람은 이제 천 원이 나갔잖아요. 그게 이제 마이너스라고 한다면 받은 사람 천 원이 들어왔기 때문에 플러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방향은 반대라고 하는 거고. 그렇죠? 그렇게 해서 작용과 반작용 법칙은 서로 힘은 쌍으로 작용하고 주고받아야 되기 때문에, 거래를 해야 되기 때문에, 힘에 대해서 거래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크기는 똑같고 방향은 반대다. 이게 작용 반작용 법칙의 끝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끝나는 건데 이제 힘의 평형이라는 것이 약간 비스무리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걸 정확하게 구분할 수 있느냐, 그래서 요거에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작용 반작용이 가장 기본이에요. 우선 거래를 하고 난 다음에 그 거래를 통해서 우리가 정산을 해보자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거래에 대한 자체적인 내용이고요. 힘의 평형은 거래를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돈의 이제 현재 최종 금액을 얼마큼 갖고 있느냐, 이거 이제 정산해 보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일, 이, 삼 번이 작용 반작용에 대한 내용이고 사 번이 바로 정산인 힘의 평형에 대한 내용인데, 우선 작용 반작용 법칙을 어떻게 적용하는지에 대한 내용 말씀드릴게요. 이게 되게 어렵게 이렇게 선생님이 글로 써서 그런데 단순한데요. 우선 힘을 하나에 표기하는 거예요. 임의의 한 힘을 표기한다. 근데 이제 이게 우리말로는 이제 이게 글로도 표현이 되기 때문에 선생님이 이런 걸 쓴 겁니다. 뭐뭐의 무슨, 그러니까 지구가 물체, 뭐 책상을 당기는 힘, 그 다음에 뭐 지우개를 당기는 힘, 뭐 이런 식으로 했기 때문에 우리말로는 뭐뭐을, 뭐뭐를 이렇게 표기가 돼요. 거기에 힘의 작용점을 표기하는 게 가장 핵심입니다. 이게 제일 중요해요. 이게 가장 기초인데 이게 제대로 안 되면 나중에 힘의 평형을 이게 정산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막 뒤죽박죽 섞여서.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에 대한 반작용을 바로 표기하는데, 반작용은 주체와 객체를 바꾸면 돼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A에서 B에, 어, B로부터 천 원을 줬다 그러면 B는 A로부터 어떻게 천 원을 받았다, 이렇게 바꿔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작용 반작용이 끝난 거예요.
그래서 삼 번은 대단한 게 아니고 일, 이 과정을 통해서 작용 반작용이 끝, 끝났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는 정산을 할 때는 얘의 현재 재산, 얘의 현재 재산. 지금은 작용 반작용은 얘들이 주고받은 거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얘기한 거고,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얘가 얼마 남아있니, 얘가 지금 현재 재산이 얼마니 해가지고 얘네들 정산을 하기 때문에 한 물체, A면 A, B면 B에 작용하는 여러 가지 힘들을 합성해서 힘의 평형이, 그러니까 힘의 평형의 유무를 찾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요거에 대한 내용을 선생님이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여러분들 이런 게 가장 대표적인 예거든요. 그래서 총 네 가지 예를 말씀드리는데 그 네 가지 예만 여러분 할 수 있으면, 그러니까 한 번만 빈 종이에다 해보세요. 그럼 끝이에요. 더 이상 공부할 것도 없어요. 어. 그래서 우선 첫 번째는 수직으로 가는 데는 이런 거를, 이런 상황을 가지고 작용 반작용과 힘의 평형에 대한 거를 먼저 한 두 개 정도 하고요. 그 다음에 수평에 관한 거 한 두 개 정도 예를 들어서 해보겠습니다. 아시겠죠? 우선 여기 있는 글은 선생님이 이제 쓰면 너무 글씨를 되게 못 써서 지저분해가지고 써놓은 건데, 우선 이거 보지 마시고, 이거 보지 마시고 어떻게 하는지 이 그림을 통해서 먼저 보세요. 뭐가 됐든지 간에, 자, 책상, 지구 위에 책상이 있고 그 위에 이제 무슨 뭐 물체가 있는 거죠. 예, 공입니다. 공. 어느 거가 됐건 순서 관계없어요. 여러분이 먼저 임의적인 걸 하나 체크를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지구가 공을 당기는 중력이 작용해요. 그걸 에프 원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항상 요 물체, 요 공에다가 딱 요 대상에다가 점을 찍고 지구가 물체를 잡아당기는 이렇게 표기하고 이걸 에프 원이라고 한 겁니다. 그래서 지구가 공을 당기는 힘 이렇게 했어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바로 반작용 체크하는 거예요. 바로 반작용 요거에 대한 아까 A와 B에 대한 거래관계 설명한 거랑 똑같아요. B와 A로 바꾸면 돼요. 그래서 이건 어떻게 하냐면 공이 지구를 바꿔주면 돼요. 그래서 에프 투는 공이 지구를 해가지고 지구에다가 점 찍고 이렇게 해서 에프 투를 표기하면 돼요. 얘네들은 방향이 반대고 크기는 항상 똑같습니다. 서로 주고받은 거래의 양이 똑같기 때문에. 됐죠? 이러면 작용 반작용이 끝난 거예요. 이렇게 해서 끝이에요. 그냥 두 물체 간에서는 그냥 끝인 거예요. 됐죠? 자, 그 다음에 이 상황에서는 이제 더 이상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데 또 다른 힘들을 이제 또 만들어 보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보게 되면 이제 공하고 책상 간의 관계를 봤을 때 책상이 아 이제 아 여기서는 삼을 요거 했네요. 그럼 요거 뭐 아무렇게나 해도 된다 그랬어요. 근데 여기 순서대로 한번 해볼게요. 공이 책상을 누르는 힘. 그럼 어떻게 하냐면 공이 책상을 누르면 책상에다 점을 찍고 이렇게 해서 이걸 에프 쓰리로 한 거예요. 그래서 공이 책상을 누르는 힘 이렇게 해서 내가 정했어요. 에프 삼이라고. 그럼 반작용 바로 체크하라고 그랬죠? 그럼 어떻게 된다? 바, 예, 주체와 객체만 바꿔주면 돼요. 그래서 책상이 공을 어떻게 떠받치는 힘, 책상이 공을 떠받치는 힘 해가지고 에프 삼, 에프 포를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그러고 나서 최종 정산을 할 때는 각각의 물체들을 정산하는데 다른 거 보지 말고 이거 봐봐요. 이 한 물체에 두 개 이상의 힘이 작용하는 건 지금 공밖에 없어요.
공밖에 없다고요. 그쵸? 그래서 이 상황에서 자, 공밖에 없는데 얘네들이 만약에 힘의 크기가 똑같고 방향이 반대라 그러면 이제 얘네들은 힘의 평형이 되는 거고요. 아까 책상이나 지구는 지금 힘이 하나밖에 표기가 안 돼 있죠. 그럼 얘네들은 힘이 합성할 게 없는 거예요. 아시겠죠? 바로 그런 내용이에요. 자, 그럼 한번 봐봐요. 아까 작용과 반작용 끝냈죠. 그리고 난 다음에 한 물체에 있는 에프 포와 에프 원이 자, 그래서 야, 요, 요, 요 순서대로 쓴 거대로 한번 볼게요. 작반은 에프 원, 에프 투 여러분이 만들었어요. 에프 쓰리, 에프 포 이렇게 만든 거예요. 됐죠? 이렇게 해서 끝이고, 힘의 평형 조건은 한 물체에 두 개의 힘을 찾아보면 일하고 사거든요. 일하고 사예요. 근데 이게 무조건 평형이라고 볼 수 없어요. 만약에 에프 원과 에프 포가 있는데 에프 원이 더 클 수가 있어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중력이 얘 떠받친 힘보다 크기 때문에 이때는 이 공이 책상을 부수면서, 그러니까 책상이 부서지면서 아래로 떨어지는 거고요. 만약에 에프 원보다 에프 포가 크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렇죠. 얘는 공중부양을 해야 돼요. 근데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겠죠. 근데 얘네 지금 공은 그대로 정지한 상태에서 아무런 변함이 없죠. 그래서 에프 원과 에프 포가 같다. 이제 에프 원과 에프 포가 힘의 평형이다. 이렇게 되는 거고, 언어적으로 문제가 나오게 되거든요. 그럼 봐봐요. 지구가 공을, 그 다음에 공이 지구를, 공이 책상을, 책상이 공을 해서 여기서 공을 공을 딱 이렇게 해서 두 개가 겹치죠. 요게 에프 원과 에프 포가 한 물체에 작용하는 힘이에요. 얘네들을 바로 힘의 평형인지 아닌지를 우리가 따져볼 힘들이 된다는 얘기죠. 지구를 책상을 해서 다른 데 적용하는 힘은요, 이건 합성 자체가 안 돼요. 되겠죠? 이렇게 해서 다 가장 대표적인 문제를 한번 풀어봤고요. 이번에 또 다른 수직 두 번째 한번 적용해 볼게요. 이것도 여러분 마음대로 하면 되는데 첫 번째 아무 힘이나 작용하는 거예요. 지금 역기를 들고 있는 상황인데 이 상태에서 정지했다고 하고 문제를 한번 적용해 볼게요. 자, 에프 원이라는 것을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우선은 요 역기의 중력에 대해서 표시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에프 원은 지구가 역기를 당기는 힘, 요게 에프 원이에요. 그럼 이거의 반작용 바로 찾으라 그랬죠? 이거 주객만 바꿔주면 돼요. 그럼 역기가 지구를 당기는 힘 에서 에프 투. 이렇게 하면 이게 작용 반작용이 끝난 거예요. 지구가 역기를, 그러면 역기가 지구를. 됐죠? 그 다음 또 다른 힘을 한번 해볼게요. 사람이 역기를 당기는 힘. 그러면 역기에다가 표시해서 이렇게 하고 요거 에프 쓰리라고 표시해 볼게요. 그럼 반작용 바로 체크하라 그랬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죠? 역기가 사람을. 그러면 사람에다가 점을 찍고 이렇게 해서 반대 방향, 똑같은 크기 힘을 반대 방향 에프 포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에프 쓰리가 사람이 역기를 하면은 에프 포는 역기가 사람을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봐봐요. 지금 이제 작용과 반작용을 그림에서 체크를 해보게 되면 여긴 지구의 힘 하나, 그 다음에 사람의 힘 하나. 근데 역기는요. 자, 여기에도 하나, 에프 원이라는 거 하나, 에프 쓰리라는 거 두 개, 여기 하나, 이렇게 해서 두 개가 있죠. 한 물체에. 얘네들 에프 원과 에프 쓰리가 바로 힘의 평형 조건을 따져볼, 그럴, 이제 따져볼 수 있는 그런 힘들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걸 정리해 볼게요. 아까 에프 원, 에프 투 작반 바로 체크하고, 이건 여러분이 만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에프 쓰리, 에프 포도 작반으로 바로 여러분이 만들고 나면 한 물체에 작용하는 두 힘이 에프 원과 에프 쓰리가 돼요. 얘네들이 지금 크기를 비교해 가지고 어느 쪽으로 힘의 효과가 일어나는지도 볼 수 있고, 이 상태가 정지해 있거나 아니면 일정한 속도로 운동하고 있다면 얘네들은 힘의 평형 조건이 되는 거죠. 자, 언어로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 문장으로도 잘 보게 되면 지구가 역기를, 역기가 지구를, 사람이 역기를, 역기가 사람을 했을 때 보세요. 여기 보면 역기를, 역기를 이렇게 두 개가 나오죠. 요 두 개가 바로, 즉 에프 원과 에프 쓰리가 바로 힘의 평형 조건이 되는 거고요. 어, 나머지는 이, 이 힘의 평형 조건을 따져볼 수가 없어요. 아시겠죠? 이렇게 해가지고, 어, 우리가 수직적인 내용 살펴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수평적인 걸 한번 또 예를 들어서 해볼게요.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마음대로 하면 되는데, 우선 이 사람을 A라고 하고 이 사람을 B라고 한번 해볼게요. 자, A가 이제 에프 원을 어떻게 표현하냐면 A가 줄을 당기는 힘을 한번 잡아볼게요. 그러면 A가 줄을 하니까 줄에다가 점을 찍고 이렇게 당기는 걸 표시하면 돼요. 그쵸? 그럼 이게 에프 원이 돼요. 그러면 A가 줄을 했으면 거기에 반작용 바로 찾으라 했죠? 줄이 A를. 그러면 A에다 점을 찍고, 뭐 손에다 찍어도 되고 그냥 여기 몸에다 찍어도 돼요. 이런 거는. 자, 그래서 A에만 찍으면 되니까, 자, 그래서 줄이 A를 해서 에프 투라고 표시했어요. 요게 작용과 반작용. 줄이 A를 하면 요게 작용과 반작용 끝입니다. 크기는 같고 방향은 반대. 됐죠? 자, 그럼 B에 대한 것도 한번 살펴볼게요. B가 줄을 당기는 힘. 그럼 줄에다 점 찍고 이렇게 하고 에프 쓰리라고 놓으면 요 에프 쓰리의 반작용 바로 찾으라 그랬죠? 그러면 줄이 어떻게? 그렇, 아니, 위치가 조금, 자. <laughs> 자, 줄이 B를 해가지고 반대 방향으로 똑같은 크기. 요게 반작용이에요. 그래서 B가 줄을 하면 줄이 B를. 됐죠? 그럼 작용과 반작용은 에프 원, 에프 투, 그 다음에 에프 쓰리, 에프 포로 잘 끝났죠? 그럼 힘의 평형 조건은 한 물체에 두 개 이상의 힘을 찾아보면 오로지 줄에 에프 원과 에프 쓰리가 있어요. 얘네들이 똑같으면 힘의 평형이고 에프 원이 만약에 크다 그러면 이쪽으로 끌려가는 거고 에프 쓰리가 크다 그러면 이쪽으로 끌려갈 거예요. 그런데 얘네들이 지금 이 상태에서 팽팽한 상태에서 그대로, 어, 변화가 없다. 그쵸? 변화가 없다는 것은 정지해 있거나 아니면 일정한 속도로 운동하고 있거나 이렇게 됐을 때는 바로 얘네들이 힘의 평형 조건입니다. 자, 요 우리가 글로 한번 볼게요. A가 줄을, 에프 투는 줄이 A를, 그 다음에 에프 쓰리는 B가 줄을, 에프 포는 자, 어, 줄이 B를 하고 하게 되면 한 물체의 두 힘이니까 줄을 줄인 것밖에 없어요. 얘네들, 즉 에프 원과 에프 쓰리가 힘의 평형 조건인 거예요.
되겠죠? 여러분들 쉽게 할 수 있으니까. 자, 마지막 하나만 더 해볼게요. 이제 여러분들 감을 완벽하게 잡았을 텐데 수평적으로 이제 어, 여기 이제 손가락으로 이렇게 눌러가지고 여기 물체 놓고 벽에다가 기대가지고 이 물체가 이렇게 정지해 있는 상황입니다. 그죠? 아래로 떨어지지 않고. 자, 그럼 여기서도 아무 힘이나 여러분들이 먼저 잡으면 되는데 손이 물체를 누르는 힘부터 한번 잡아볼게요. 그걸 에프 원을 해볼게요. 그럼 손이 물체를 하면 항상 물체에다가 이렇게 작용점을 찍고 거기에 손이 물체라고 요거 에프 원이라고 할게요. 그럼 거기에 대한 반작용 바로 체크하라 그랬죠? 그러면 물체가 손을, 물체가 손을 해가지고 크기 갖고 방향 반대로 에프 투 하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선생님이 손이 물체를 누르는 힘이라고 하면 물체가 손을 버티는 힘이라고 선생님이 표현했네요. 표현은 아무렇게 하면 되니까. 그럼 작용 반작용 끝났어요. 그럼 요걸로 끝이냐? 잘 보세요. 물체도 벽을 밀겠죠? 그래서 물체가 벽을 미는 걸 에프 삼이라고 했어요. 그럼 거기에 대한 반작용 바로 찾으라 그랬죠? 그럼 벽이 물체를 어떻게 버티는 힘 혹은 미는 힘, 이렇게 해서 에프 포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물체가 벽을 누르는 힘, 그럼 반작용은 벽이 물체를 해서 얘네들만 이렇게 바꿔주면 된다고요. 됐죠? 그렇게 해서 작용 반작용은 완전히 끝났고요. 힘의 평형 조건은 한 물체에 두 개 이상의 힘이 있을 때, 그럼 여기서 잘 찾아보면 바로 요거거든요. 에프 원과 에프 포. 자, 다시 한번 에프 원과 에프 포가 여기 한 물체에 두 개의 힘이 지금 작용하고 있죠. 그래서 여기 힘의 평형 조건은 에프 원과 에프 포를 찾아보면 되는데, 만약에 에프 원이 에프 포보다 크다 그러면 얘는 벽을 부수면서 지금 이렇게 들어갈 거고요. 만약에, 어, 에프 포가 에프 원보다 크다면 벽이 얘를 튕겨낼 텐데 그런 일은 없겠죠. 예, 그건 자연에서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뭐 여기에 용철이 달려있지 않는 그런 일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얘가 정지했다고 하면 얘네들이 바로 힘의 평형이다. 이렇게 해서 끝내면 되는 겁니다. 자, 우리가 문장으로 한번 살펴볼게요. 손이 물체를, 물체가 손을, 물체가 벽을, 벽이 물체를 하면 물체, 물체 두 개 나오죠. 그래서 에프 원과 에프 포가 바로 힘의 평형의 조건을 따져볼 수 있는 그 두 힘이 되는 거고, 각각 얘네들은 작용 반작용이었습니다. 요거 여러분들 그냥 눈으로 보는 게 아니고 빈 종이에다, 이거 그림 어렵지 않잖아요. 그냥 벽 그리고 이렇게 동그라미 그리고 여기 손가락으로 이렇게 누르고 있다 해가지고 힘을 하나하나 하나 써가면서 한 번만 연습해 보잖아요. 그럼 끝이에요. 아시겠죠? 꼭 연습해서 여러분 거로 만들기 바라겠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